어머니 새우젓을 그렇게 푹 푸면 어떡해.
짭조름한 게 맛있어요.
아우, 짜네요.
짜고 짜, 짜, 아, 짜.
아우, 짜. 야, 이거 보기만 해도 기받고, 야, 향이 그냥, 야, 네.
노래냉이는 아무도 주기 싫어가지고 그만큼 맛있대. 무가를 담가놓고 먹는 거야.
가을냉이가 그렇게 좋은 거였네요. 야, 그냥 그 옆에는 떡이 똑하니 그냥 나와 있네 그냥. 야, 이거 오늘 바로 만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11, 12, 열.
안녕하세요.
아니, 13종류나 되는데 이거를 아침에 그냥 뚝딱하고 만드신 거예요? 야, 부지런하시네. 그러면 떡집은 몇 시부터 열어요?
3시, 4시.
예? 3시, 4시요?
예, 어제는 3시. 주말에는 3시.
네.
어떨 때 2시.
아, 2시요? 세상에 동문시장에서 저는 물론 거의 모든 분들이 다 부지런하지만 제일 부지런하신 분이에요. 동문시장에 새벽을 여시는 분이에요. 야, 여기 떡 하나만 먹으면 안 돼요?
먹어도 되세요. 이거 뭐 딱딱한데?
예? 아, 괜찮아요. 저 아직 이가 튼튼합니다. <laughs> 이거 녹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우야, 저 무 봐, 그냥 무. 응? 아이고, 이거, 와, 세상에. 이 밤 큰 거 보세요. 아니, 밤이 어쩜 이렇게 커? 이거 어르신이 농사 지신 거예요?
아니, 내가 주인 여기 사장님이요.
아, 여기 전체 사장님이세요?
예, 사장님인데
예. 아니, 근데 이건 어디 밤이에요? 어디 밤인데 이렇게 알이 굵대요?
여기는 저 제천 백운면 거.
아, 백운.
백운 그리고 소태면 거.
소태면. 소태는 저 바로 제천 옆에 충주 소태.
예, 소태면.
우와. 세상에. 저는, 예, 이렇게 딱 하면 완전히 저기 밤맨 아니겠습니까? 밤맨. 그러면 사장님 요새 그냥 엄청 바쁘시죠? 주로 어떤 손님들이 많이 오세요?
아, 요즘은 이제 김장철이기 때문에 김장
요즘 김장철인데 사장님께서 너무 김장하신 것 같아요. 아, 여기 저기 일하시는 분도 많은데, 아, 왜 사장님이 직접 나와서 계세요? 다른 직원들 부담스럽게.
부담이 있는 게 아니라 주인이 있어야지 일을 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건.
예. 네.
주인이 있어야지 모든 잘 끌고 갈 수 있지.
네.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은 사장님도 열심히 일한다 이런 걸 보여줘야지.
네, 주인이 해야지 다 따라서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은 일하시는 게 몸에 뱄어요.
예.
보통 요즘 젊은 사장들은 조금 장사되면은 종업원들한테 맡기고서
그러면 안 돼.
진짜 오늘 사장님한테 정말 부지런히 뭐다라는 걸 배우고, 그리고 사장이라고 이렇게 노는 것만 아니다 이런 걸 배웠어요. 사장님 대박 나시고, 네, 대박 나시고 늘 건강하셔야 돼요. 예, 고맙습니다. 근데 사장님 어디 좀 잠깐 다녀오세요. 직원분들이 부담스러워해요. <laughs> 아, 우리 사장님 정말 부지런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아니 근데 어머니, 나는 제일 궁금한 게 이거 그냥 팔아도 되는데 왜 이렇게 다듬어서 파세요?
예. 뭐 다듬어놔야 잘 가져가니 어떻게 해요?
요즘 세댁들이 좀 잘 안 다듬어 갖고.
아유, 안 다듬어 먹어요. 막상 시방 싱가라 사람들이 이래가지고. <laughs>
아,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우리 어머님들이 그냥 가만히 있기 심심하니까 다듬는 건가 그랬더니만,
아니요. 깨끗해야지 가져가기 때문에 예, 하는 거지.
아,
심심하게 뭐. <laughs>
<laughs> 그렇지, 심심할 틈이 어딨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다 다듬어서 주시는군요.
예, 예.
여러분,
그냥 내버두면 잘 안 가져가요.
아이고, 아이고, 맞아, 맞아. 아이고.
이런 건 누가 이래 갖다가 손질하려 그래?
옛날 엄마들은 당연히 이거 손질했는데 요즘,
그럼요. 우리는 늙으니까 이거 돈 아까워가지고 그러는데 시방은 뭐 돈이 흔해가지고 안 그래요.
예.
<laughs>
요즘 세댁들이 어쨌든 전통시장 와서 뭐 이거라도 사가면 고맙죠 뭐.
야, 고맙지.
어쨌든
그래 팔아주니까 고맙지 뭐.
그렇죠. 뭐 그 정도니까 이렇게 우리 어머님이 이거 일일이 다 다듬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또 요 조금 흠집 난 것도 다 잘라주고.
예.
근데 이건 무슨 파예요?
<laughs> 쪽파요.
아, 쪽파. 요게 이제 왜 쪽파인지 아세요? 요게 이제 쪽 갈라져서 쪽파예요. 맞죠, 어머니?
그게 모르겠네요.
아니구나.
나 그런 것까지는 몰라요.
아니네. 예. 아, 그거. 그리고 대파는 커서 대파. 쪽파는 쪽 갈려 쪽파.
그래, 이건.
양파는 우리 어머 이렇게 부지런하셔요. 어머니 이따가 이거 다 파세요. 네.
예, 예.
자, 우리 동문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우리 어머님들이 다 깨끗하게 정리해 놓은 우리 식재료 많으니까 보시는 분들 오셔갖고 많이 많이 사가세요. 네. 전도 가볼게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아니야, 엄마.
아시는 분 같다.
엄마, 그 양반 아니요. 예, 엄마, <laughs> 아유, 아유,
엄마, 그 양반이네. 아이고, 감사해요.
참 그
예,
아이고,
양반이네.
예.
어머 어머 어머.
어떻게 오셨어, 이렇게?
아, 여기 저기 동문시장에
여기,
어.
먹을 것도 많고.
촬영하러 오셨구나.
아니, 뭐 먹으려고 왔다니, 뭐 먹으려고요?
아, 여기 하잖아.
어떻게 하나?
근데 두 분이 이른 아침부터 어쩐 일이세요?
뭐 먹으러 나왔지, 우리도.
아, 우리 먹으러 나.
뭐 드시려고? 잠깐만, 엄마, 뭐 드시려고?
아니, 뭐
뭐 먹을까?
왜냐면
뱅이 뱅이 많이 하신.
<laughs>
내가 요새 기력이 어머니들 앞에서 죄송한데 제가 어쨌든 너무 싸돌아다니니까 기력이 다 딸려갖고.
그러니까 어떡할까? 뭐 사드릴까?
그래서 아니야, 뭐 사달라는 게 아니라 두 분이 뭐 드시는지 궁금해갖고요.
아니,
뭐 드셔요, 여기 나오시면? 보양식 같은 거 뭐 먹을 데 없어요?
저 역전에 가야 있어요. 오늘 역전 장이잖아.
아, 안 돼요. 오늘 저 동문을 벗어나면 큰일 나요.
요 천지래요, 가봐.
요 안 들어가라.
아, 저쪽이 천지예요?
그럼 천지래요.
아, 알겠습니다. 저쪽이 천지인 걸 몰랐네. 어머니, 네, 건강하시고, 네, 맛있게 드시고, 네, 가세요.
요로 내려가시면.
예. 아, 이쪽으로 천지.
예, 천지, 천지.
아이고, 바로 옆에 있었네. 바로 옆에 있었어. 야, 지금 바로 샥 뒤집는 거. 그 뭐 김치전 만드세요?
아니, 메밀전병?
아, 전병을 만드시는구나. 아이고, 세상에. 제가 또 오해를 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저는 전병을 어디서 이렇게 떼어와 갖고 여기서 데우는지만 알았어요. 이게 바로 이렇게 만드시는군요.
네.
이거 속도 지금 만드시는 거예요? 이게 뭐가 이렇게 들어갔길래?
잡채하고 김치하고.
잡채, 잡채하고 김치하고. 잠깐만, 이거 냄새만 나고 저는 맛을 봐야 되는데. 예, 돈은 담당 PD가 낼 건데, 예, 어머니 요 중에서 뭘 먹어야지 맛있게 먹었다는 소문을 들을까요? 전병을 먹어야지, 전병을.
전병을
요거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요거?
여기 저기 손님이 지금 기다리고.
아, 예, 손님, 아, 손님 거구나. 세상에 여기는 예약하고 해야 돼요. 나처럼 갑자기 들이대면은 안 됩니다. 몇 개 예약하셨어요?
저요 10개요.
10개? 아, 아니 뭐 어디 소풍 가세요?
아, 시댁에 김장하러 가요.
아, 아니 일단 시댁 가시는 것도 일단 박수고, 그다음에 그냥 빈손으로 안 가고 전병을. 잠깐만, 원래 김장할 때는 보쌈, 삼겹살을 아, 샀구나.
아, 샀어요. 고기도 샀고.
그거 어디서 사셨어요?
여기 낙원이요.
아, 동문시장에서 사셨고.
<laughs>
아, 근데 저거 여기 맛있는 걸 어떻게 하셨대요?
아, 저희 항상 여기서 사가요. 시댁에가 저기 충남인데, 어머님이 이런 거 이걸 좋아하셔갖고.
아, 잠깐만, 여기서 사갖고 충남으로 가시는 거예요?
예, 예, 보령으로.
보령에 전병 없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사가는 이유는 여기 동문시장 전병이 맛있으니까.
맛있어요.
아, 이제 5개 했으니 5개 언제 기다려? 아유, 나는 저기 갔다 와야 되겠다. 아, 김장 잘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예. 결국은 맛을 못 보네. 아유. 우리 전통시장이 이렇게 젊어지고 있습니다. 막 젊은이들, 이거 봐. 다 젊은이들이에요. 세상에. 이래야 돼요. 이래야 돼. 오늘 제가 여기 동문시장에서 힘 불끈불끈 나는 보양식이나 뭐 하여간 몸에 좋은 거, 뭐 맛이 좋으면 몸에도 좋겠죠. 술! 아유, 제가 또 이거 좋아하잖아요.
끓여서 드셔.
이것도 보약이야, 이거.
되고 피부도 좋고.
피부 좋아지고, 예, 그 다음에 작은 거 하나 있는데 요게 이제 가을에 잡은 추젓.